지게차 운전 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바로 직결된 기출 족보 내용을 하나씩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1번. 정기검사 신청을 받은 시도지사 또는 검사 대행자는 신청을 받은 날부터 5일 이내에 검사 일시와 검사 장소를 지정하여 신청인에게 통지해야 합니다. 5일 이내입니다. 자, 2번. 작업 용도에 따라서 지게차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Load stabilizer, rotating clamp, hinged bucket 등이 있습니다. Load stabilizer, rotating clamp, hinged bucket 등이 있습니다. 시험문제 작업 용도에 따른 지게차의 종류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자, 3번 차동장치. 여러분들 차동장치라는 건 쉽게 생각해서 자동차 바퀴에 힘을 제어하는 기술을 갖다 차동장치라고 합니다. 그러면 차동장치의 작동 원리는 무엇이냐? rack과 피니언의 원리입니다. 차동장치 원리, rack과 피니언의 원리입니다. 자, 4번 여러분들 마스트라고 있습니다. 마스트는 지게차에서 상하 운동을 하는 레일을 갖다가 마스트라고 합니다. 그럼 4번 지게차에서 마스트를 앞 또는 뒤로 기울도록 작동시켜주는 게 바로 무엇이냐? Tilt lever입니다. Tilt lever. 5번. 자, 여러분들 액추에이터라고 했습니다. 액추에이터는 제어기기에서 나오는 신호를 바탕으로 움직임을 주는 부품이 바로 액추에이터입니다. 그러면 유압유의 압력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게 바로 무엇이냐? 액추에이터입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유압이라고 있습니다. 유압이라는 건 기름에 가해지는 압력을 갖다 보통 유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유압 에너지를 공급받아 회전 운동을 하는 기기가 바로 무엇이냐? 모터입니다. 모터. 모터는 유압 에너지를 공급받아 회전 운동을 하는 기기입니다. 자, 7번. 조도의 단위는 무엇이냐? 조도의 단위는 룩스입니다. 룩스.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조도의 단위 무엇이다? 룩스입니다. 자, 8번. 자, 우리 여러분들, 자, 계산 문제입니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전류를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냐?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8번. 회로의 전압이 20V이고 저항이 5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전류를 구하면 저항 얼마죠? 저항 5. 전압 얼마죠? 20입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 20 나누기 5는 얼마죠? 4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입니다.
A. A가 바로 암페어입니다. 그러면 자, 결국 회로의 전압이 20V이고 저항이 5옴일 때 전류를 구하시오. 그러면 20 나누기 5는 결국 얼마죠? 4. 그리고 전류의 단위 암페어라 했으니까 4암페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전류의 단위는 무엇인가라고도 시험문제 자주 출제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9번. 자, 터보차저라고 있습니다. 터보차저는 출력을 높여주는 기관을 터보차저라고 합니다. 그러면 9번. 디젤 기관에서 터보차저는 기관의 출력을 증대시키기 위한 장치입니다. 자, 디젤 기관에서 터보차저는 기관의 출력을 증대시켜 줍니다. 자, 10번. 디젤 기관에서 흡입 공기 압축 시 압축 온도는 몇 도인가? 500에서 550도씨입니다. 500에서 550도씨입니다. 자, 11번. 디젤 기관에서 진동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이냐? 자, 분사량이 불균형할 때, 분사 시기가 불균형할 때, 분사 압력이 불균형할 때 등입니다. 시험 문제 디젤 기관에서 진동이 발생하는 원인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자, 진동이 발생하는 원인, 분사량 불균형, 분사 시기 불균형, 분사 압력 불균형 등이 있습니다. 자, 12번. 유압 탱크의 부속 장치로는 어떤 것들이 있냐? 유면제, 배유구, baffle, plate 등이 있습니다. 자, 용어 어렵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유압 탱크의 부속장치 어떤 것들이 있다? 유면제, 배유구, baffle, plate 등이 있습니다. 자, 13번. 자, 화재가 일어나기 위한 3요소 또는 화재의 연소 3요소 어떤 것들이 있냐? 연소라는 건 여러분들 불에 타는 걸 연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 연소 3요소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점화원이라고 있습니다. 점화원은 뭐냐? 불이 발생하는 근원을 갖다 점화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가연물이라는 건 뭐냐? 불에 타기 쉬운 물질을 갖다가 가연물이라고 합니다. 불에 타기 쉬운 물질. 자, 그러면 화재 연소의 3요소 어떤 것들이 있다? 산소, 점화원, 가연물이 있습니다. 산소, 점화원, 가연물. 자, 14번. 기관에서 밸브의 개폐를 도와주는 건 무엇이냐? rocker arm입니다. Rocker arm은 밸브가 열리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15번.
오일의 양은 정상이나 오일 압력계의 압력이 규정치보다 높으면 유압 조절 밸브를 풀어주면 됩니다. 유압 조절 밸브 풀어준다. 16번. 자, 교류 발전기 부품에 있어서 다이오드는 교류를 직류로 바꾸어주고 교류를 정류하고 거꾸로 가는 것, 즉 역류를 방지해 줍니다. 그럼 시험 문제, 교류 발전기에서 교류를 직류로 바꾸어주는 건 무엇인가? 그러면 다이오드 체크하시면 되고, 또는 교류 발전기에서 교류를 정류하고 역류를 방지해 주는 건 무엇인가? 그러면 다이오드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17번. 자, 발전기는 전류의 자기작용을 응용한 것입니다. 자, 전류의 자기작용을 응용한 것은 무엇이다? 발전기입니다. 자, 18번. 축전지를 장착할 때 축전지의 플러스선을 먼저 부착하고 마이너스선을 나중에 부착합니다. 자, 19번. 디젤 기관에서 타이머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 연료 분사 시기를 조절해 줍니다. 자, 타이머, 연료 분사 시기 조절해 줍니다. 자, 다음 20번. 여러분들 조속기라고 했습니다. 조속기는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조정해 주는 장치가 바로 조속기입니다. 그럼 20번. 디젤 기관에서 조속기는 연료 분사량을 조정해 줍니다. 다음 21번. 자, 기관 과열 시 실린더 헤드의 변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관이 과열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을 고르시오. 그러면 이때는 실린더 헤드 변형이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22번. 자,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 어떠한 경우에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냐? 자, 실린더가, 자, 그 마모가 되게 심할 때, 그리고 밸브 가이드의 마모가 심할 때, 피스톤 링의 마모가 심할 때 등입니다. 자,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 어떠한 원인들이 있다? 실린더의 마모가 심할 때, 밸브 가이드의 마모가 심할 때, 피스톤 링의 마모가 심할 때 등입니다. 자, 23번. 습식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오일은 어떤 오일이 사용되냐? 엔진 오일이 사용됩니다. 엔진 오일은 습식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오일입니다. 자, 24번. 자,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작업할 때에는 안전띠 또는 로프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안전띠, 로프 사용하여야 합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25번에 보면 소결이라고 했습니다. 소결은 덩어리를 만들기 위해서 온도와 압력을 가하는 것이 바로 소결입니다.
자, 그러면 25번 피스톤 간극이 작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냐? 자, 실린더 마모가 증대됩니다. 다음, 피스톤 소결이 발생합니다. 다음, 기관이 과열됩니다. 자, 피스톤 간극이 작을 때 일어나는 현상, 실린더 마모 증대, 피스톤 소결 발생, 기관 과열됩니다. 자, 26번. 자, 일정 조건이 되면 작동하는 밸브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일정 조건이 되면 작동하는 밸브에는 시퀀스 밸브, 릴리프 밸브, unload 밸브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때 릴리프 밸브는 압력이 과도하게 상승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밸브가 바로 릴리프 밸브입니다. 다음, unload 밸브는 펌프를 무부하 상태로 만들어주는 밸브가 바로 unload 밸브입니다. 자, 다음 27번. 자, 밀폐된 용기 내의 액체 일부에 가해진 압력은 유체, 액체와 기체를 합쳐서 부르는 용어가 바로 유체입니다. 자, 밀폐된 용기 내의 액체 일부에 가해진 압력은 유체 각 부분에 동시에 같은 크기로 전달됩니다. 또는 모든 부분에 같게 작용합니다. 자, 다음. 자, 28번. 유압 모터는 무슨 운동을 하냐? 회전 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유압 모터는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정회전과 역회전이 자유롭습니다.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유압 모터는 회전 운동을 하며 정회전과 역회전이 자유롭습니다. 자, 29번. 자, 지게차의 운전을 종료한 경우에는 주차 브레이크 작동시켜야 됩니다. 다음, 각종 레버 중립에 두어야 합니다. 다음, 전원 스위치 차단시켜야 합니다. 자, 다음, 유압 실린더 지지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클레비스형, 푸트형, 플랜지형 등이 있습니다. 자, 유압 실린더 지지 방식 어떤 것들이 있다? 클레비스형, 푸트형, 플랜지형 등이 있습니다. 자, 31번. 여러분들 파워 스티어링이라고 있습니다. 파워 스티어링은 핸들 조작이 편리하게 해주기 위해서 설치된 장치가 바로 파워 스티어링입니다. 말 그대로 핸들 조작을 편리하게 해주는 장치가 바로 파워 스티어링입니다. 자, 그러면 파워 스티어링에서 조향 펌프에 오일이 부족한 경우 핸들이 무거워 조작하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핸들이 무거워 조작하기 힘든 원인 무엇 때문이다? 조향 펌프에 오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32번 여러분들 자, 전조등의 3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렌즈, 필라멘트, 반사경 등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 전조등의 3요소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라고 출제됩니다. 자, 전조등의 3요소 어떤 것들이 있다? 렌즈, 필라멘트, 반사경 등이 있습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알아둘 내용. 자, 전조등 회로를 연결할 때 병렬로 연결합니다. 자, 전조등 회로 연결 방법 직렬이 아닙니다. 병렬입니다. 자, 또 하나 또 알아둘 내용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조등 형식 중에서 실드빔 형식은 렌즈, 반사경, 필라멘트가 일체로 되어 있습니다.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실드빔 형식, 렌즈, 반사경, 필라멘트가 일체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또 semi sealed beam 형식이 또 있습니다. 이 semi sealed beam 형식은 렌즈와 반사경은 일체로 되어 있고 전구는 교환해 줘야 됩니다. 자, 33번 축전지의 충전, 방전작용은 화학작용입니다. 자, 축전지의 충전, 방전작용은 화학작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자, 이 축전지, 자, 축전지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장치입니다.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34번 축전지의 용량은 온도가 높을수록 증가합니다. 자, 축전지 용량 온도가 높을수록 증가합니다. 자, 35번. 자, 릴리프 밸브는 어디에 설치하냐? 릴리프 밸브는 유압 펌프와 방향 전환 밸브 사이에 설치합니다. 자, 릴리프 밸브 유압 펌프와 방향 전환 밸브 사이에 설치합니다. 자, 36번. 유압 장치에서 유량 제어 밸브는 작동체의 속도를 바꾸어 줍니다. 자, 속도 바꾸어 주는 밸브. 무슨 밸브? 유량 제어 밸브입니다. 자, 37번. 지게차에서 일상적으로 점검할 사항들. 어떤 사항들을 갖다 수시로 점검해야 되냐? 자, 작동유의 양, 타이어 손상 및 공기압 점검, 틸트 실린더 오일 누유 상태 등을 점검하여야 합니다.
자, 38번. 디젤 엔진의 연료 순환 순서는 어떻게 되냐? 연료 탱크, 연료 공급 펌프, 연료 필터, 분사 펌프, 분사 노즐입니다. 자, 디젤 엔진의 연료 순환 순서 어떻게 된다? 연료 탱크, 연료 공급 펌프, 연료 필터, 분사 펌프, 분사 노즐입니다. 자, 39번. 자, 유압 실린더 등이 중력에 의한 자유낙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배압을 유지하는 압력 제어 밸브는 무엇인가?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윤쌤이 얘기하는 내용만 알고 가십시오. 자유낙하를 방지한다. 그러면 무조건 counter balance valve를 갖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Counter balance valve. 자, 자유낙하를 방지한다. 그러면 counter balance valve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40번, 38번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 41번. 자, 라디에이터는 냉각수 흐름 저항이 작아야 합니다. 그럼 시험 문제, 라디에이터의 구비 조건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냉각수 흐름 저항이 커야 한다. 그럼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리죠. 라디에이터는 냉각수 흐름 저항이 작아야 합니다. 냉각수 흐름 저항 작아야 합니다. 자, 42번. 동력 전달 장치 중에서 가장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은 바로 어디냐? 벨트입니다. 벨트. 벨트에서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자, 43번에 보면 여러분들 부압이라고 있습니다. 부압은 대기보다 낮은 압력을 갖다 부압이라고 합니다. 자, 43번. 압력식 라디에이터 캡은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진공 밸브는 열립니다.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진공 밸브는 열립니다. 자, 44번. 열기관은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바꾸어주는 장치입니다. 열기관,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바꾸어주는 장치입니다. 자, 45번. 최고 압력을 규제하고 유압 회로 내의 필요한 압력을 유지시켜주는 밸브는 무슨 밸브냐? 압력 제어 밸브입니다. 자, 최고 압력을 규제한다. 그러면 압력 제어 밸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46번. 릴리프 밸브 작동이 과도하면 유압유의 온도가 상승합니다. 자, 유압유의 온도가 상승하는 원인을 고르시오. 그러면 릴리프 밸브 작동이 과도할 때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47번.
예열 플러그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 사용합니다. 자, 예열 플러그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 사용합니다. 48번 1톤 지게차의 정기검사 유효기간은 2년입니다. 2년. 자, 49번 12V 납산 축전지는 6개의 셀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습니다. 자, 12V 납산 축전지 6개의 셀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습니다. 자, 50번 방전종지 전압이란 무엇이냐? 방전종지 전압이란 어떤 전압 이하로 방전될 경우 방전을 멈추는 전압을 갖다가 방전종지 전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기출족보 핵심 내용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자, 공부가 필요한 분들은 윤쌤 강의 다시 반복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꼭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